음, 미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데뮤즈예요, 데뮤즈. 오늘 이제부터 브이로그라는 걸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하루의 일상, 그리고 하루의 데뮤즈 패션과 함께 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 또 데뮤즈가 하루를 보내는지 다 똑같아요. 사실은 집에 먹는 게 없어 우리가. 그래서 장을 볼 거야. 에스에스지나 아니면 현대백화점 같은 데나 청담 우리 갤러리아 백화점 있지. 세 군데에서 하나를 갈 거야. 그거는 음. 가서 가고 그 다음에 너네들하고 같이 점심을 먹어야 되지 않겠니? 이제 한번 바깥에 나가서 우리가 장도 보고 한번 또 구경도 해봅시, 해봐요. 짠! 미주님들 착장을 하고 나왔습니다. 저 첼시 니트와 앵발리드 바지 딱 입고 나왔거든요. 미주님들 어떠세요? 우리 한번 가볼까요? 하늘공원 너무 좋다. 아유, 오래간만에 이렇게 힐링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미주님들. <laughs> 어머, 세상에 가을 느낌 나게끔 디스플레이도 너무 잘했고, 어머, 여기 포토존도 있네. 아이고, 좀 쉬었다가, 아, 이따 집에 가서 좀 정리 좀 하고 오늘 산 것 좀 조금. 어, 미님들, 네, 아유, 모처럼 이렇게 저도 힐링한 시간을 가져갖고 너무 좋아요. 여기, 어, 백화점에 있는 야외 정원이에요, 미님들. 그래서 데뮤즈, 네, 지금 요 첼시 니트하고 함께 이렇게 에펠 팬츠랑 입고 백화점 지하에서 장 보고 좀 쉬러 왔어요. 미님들 너무 좋아요. 날씨가 완전 비가 오고 나서 굉장히 공기가 쾌적하네요. 신선한 올리브예요. 여기가 올리브가. 아까 이거 산양우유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산양우유 하나 사서 하나 마시고, 아우, 정말 이 날씨가 너무 좋고 좋아요. 또한 이 자연, 아, 자연을 다 정원을 꾸며놔 갖고 멋져요. 멋지네요. 음, 진짜 호박인가? 어머, 다 진짜 호박이네. 전부 다. 음, 진짜 호박이고. 음, 이거 먹고 팀들하고, 어, 여기 밑에 지하에 중국 식당이 하나가 있거든요. 아, 오 층에 있어요. 오 층에 도원인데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어갖고 조금 쉬러 왔습니다, 미님들. 음.
우리 아는 분을 만나갖고 음, 인사하는 거예요, 미주님들. 아, 동네 분들. 음, good. 장 보는 것도 만만치가 않네요. 간단하게 몇 개 샀는데도 장 보고 보다가 너무 우리 팀들하고 지쳐갖고 어, 하늘공원에서 조금 담소 좀 나누다가 한 그 어디야 여기 도원 레스토랑 왔거든요. 네, 짬뽕 그리고 요거 볶음밥 청경채 시키고서는 먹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 미주님들 드디어 장 다 봤어요. 이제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서 버스 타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장을 보고 오늘 뭐 정말 주부 생활 한번 해봤는데 아, 만만치 않은데 우리 주부님들 대단하시네요. 진짜. 아우, 힘들어요. 이렇게 백화점 가서 하루 보는 것도. 스모크 음, 치즈, 치즈. 그리고 오이지 샀어요. 오이지 너무 제가 좋아하거든요. 오이지. 그리고 얘는 뭐냐? 불고기, 불고기, 소불고기 하나 샀고, 그리고 참깨 소스는 우리, 아이고, 신피디가 좋아해서, 그리고 귤주스 세 개, 이거 좋아하고, 야, 이 쓰레기도 많이 나오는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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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는 라자냐, 라자냐, 네, 사서 내일 아침에 좀 우리 한번 밥 좀 좀 해 먹어 보려고 해요. 미주님들. 미주님들 오늘 이렇게 행복하게 우리 미주님들과 함께 다녔어요. 미주님들 좋은 저녁 되시고요. 우리 방송에서 만나요. 데미지였습니다. <laughs>